아, 근데 크루아상 너무 맛있다.
음. 데니시도 맛있었어.
자주 올 것 같아.
음, 날씨 너무 좋은데 왜?
요즘 날씨 너무 좋아. 이
그럼 나는 그냥 버터 크루아상 하나 시켜볼 테니까 여보가 햄치즈?
그래.
좋았어.
그냥 딱 들어오자마자 딱 그 기분이 되게 좋았어.
어, 저거는 뭐야? 저거는 엘이디야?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.
가입 완료.
<laughs> 우리 동네에 진짜 좋은 데가 많구나. 알면 알수록. 나 일부러 트로피칼 그 뭐지? 산미 있는 커피 시켜봤어요. 아이스로 마시려. 자기 거는 넛이라서 아마 고소한 향일 거야.
Nutcracker.
아, 여보. 괜찮은데?
오.
괜찮은데? 이거 그래봤자 사만 구천 동이야.
아, 어우, 괜찮네.
논블랙. 아, 그, 그 얘기를 하더라고. 가격도 괜찮고 맛있다고.
음. 고소한 느낌?
음.
고소하고
나 거는,
낙.
내 거는 산미가 있어요.
어.
캐러멜 바나나 데니쉬.
아니 근데 맛있어?
음, 여보 맛있어. 음. 바나나가 안에 들어있어. 구운 바나나. 우선 커피 맛있네.
커피가 진짜 맛있어.
음.
제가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. 되게 폭신폭신해.
음.
그리고 이게 바삭한 게 너무 딱딱한 게 아니라 겉면이 되게 얇게 얇게 바삭한데 딱 들어가면 바로 바로 그 폭신함이 느껴져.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. 제가 다 부시긴 했는데 이 얘는 진짜 바삭해.
음?
진짜 바삭하고.
어, 전체적으로 좀 만족해요.
네. 나는 커피하우스 뭐 그냥 커피만 마셔봤지 그냥 커피 괜찮다고 생각했어. 근데
나 이거 시그니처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.
시그니처 어 스타벅스 리저브처럼 얘네도
음. 그렇지. 어, 고급화를 한 건데 가격도 나쁘지 않고. 난 아까 그 쌀국수 먹는데 깜짝 놀랐는데 이 사람들의 그 니즈를 어쨌든 반영한 거란 말이야.
음. 그렇지.
여기는 커피 여보 뭐, 몇 점 주고 싶은데?
응? 저는 사 점 오 주고 싶어요.
사 점 오?
예.
오 점 중에 사 점 오요?
예. 아, 정말 사요?
사 할게요, 사. 응, 왜냐면 Thank you.
감사합니다. 뭐 이런 거 찍어야지. <laughs> 딴딴 띠다다단.
어, 근데 하늘이 너무 예뻐서 오늘 날씨가.